야, 메르시 초반에 나한테.
카페 모카, 카페 모카.
어있노 앞에 겐지 있고.
네.
아니아니 주방 콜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지금.
아, 달라 할 때 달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인 들어가면 돼.
라이킹 라이킹 라이킹.
라인.
라인
나 장전, 나 장전.
주방 필요 말해요.
하나 컷.
뒤돌, 뒤돌.
하나, 둘, 셋.
자리야 잔다.
라인 개피.
뭐라 자리야 자거든.
공버프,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살려줄래?
살렸어, 살렸어.
근데 왜 못 잡았어?
하나 붙을 수 있어.
내 망치가
이 겐지 이 겐지 좋아했어. 겐지 잔다. 뭐야? 아,
케어 가능? 케어 가능? 케어 가능? 제발 제발. 아나님, 아나님, 아나님.
아나는 죽었습니다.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겐지 왜 있어? 아니.
겐지 못 살린.
나이스 난장판.
방금 누구냐?
어우, 폭질만.
겐지, 겐지, 겐지.
파라지.
야, 겐지 갈래?
메르시 같이 같이.
뭐야, 우리 겐지 공이 없네. 천천히 하자. 야,
파라, 파라 안에, 파라 안에 있어.
나 화물 뒤에 있을게. 나 방벽 화물 뒤에 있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라 오른쪽. 파라 위에.
겐지 궁 있어요. 겐지, 겐지 개피.
겐지야. 안 되노?
묶었어.
겐지 안 되노?
콩에 묶었어.
겐지야 갈래?
내가 떨렸다.
나만 떨렸어. 라인. 파라 케어 안 된다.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파라 개피.
겐지.
확인.
겐지, 겐지, 겐지.
나도 죽었다.
아우, 비전 때문에 깜짝 놀랐네.
하나는 살릴 거 못 살리겠다.
그냥 걸어가면 돼. 이거 저쪽 자탄 있는데? 야, 조금만 빼봐. 아나 지금 가는 중인데.
하나, 둘, 셋.
파라 따라갈게. 이거 포화있어 호응해줘야 돼.
파라 좋았다.
포화있어 호응해줘야 돼.
공해줄게. 하나, 아, 뭐야. 아, 겐지. 와,
어, 후방주지.
존나 잘하네.
공 두 개.
나이스, 궁 많이 뺐다.
두 개, 공 두 개. 이거 이제 나노 겐지만 막으면 되는데.
와,
아, 나노 겐지 막았어. 아까 자탄으로 막았고.
헬 존나 잘한다.
망치 잡았다. 뭐야?
아리아니 이거 주방 초콜 할게요. 이거 나망치 있을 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자탄 아낄게요.
겐지가 존나 잘 돌아.
아, 근데 쟤네들 다 2층에 있는데 이거.
하나, 둘, 셋.
아, 질비도 없다.
겐지 한, 파라 한 대.
이거 내가 맞았지?
하나, 둘, 셋.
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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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주방.
아.
간다 간다 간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뛰지마, 뛰지마. 막았어, 막았어.
아.
미안하다.
하나, 둘, 셋.
라이트 라이트. 아, 잠깐, 안돼 안돼 안돼.
라인개피.
야, 뭐가 쓴 거야 우리.
라인 다 녹아.
어, 망치 막았어.
아, 이거
이거 기다려봐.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이거 자리하고 빨리 채워주지. 호화랑 연계하게.
아, 근데 딜 넣을 게 없어. 상대 방벽이랑 자탄 때문에. 파라도 있어서.
파라 2층 파라 2층.
뭐야 잔다.
파라만 따줘.
필요 없지 그만 뭐. 이거 라인 이거 그냥 라인 좀 볼게.
하나, 둘, 셋.
오 맞아, 파라 오 맞아.
볼래 라인아? 가볼래? 가자. 간다.
아니야, 아직, 아직.
난 졌다.
오, 뭐야.
영거, 영거.
아직이라니까.
나이스.
홀리 쉣.
하나, 둘, 셋.
잠깐만 나 돈다.
가자 잠깐.
나한테 힐 받지 마라.
하나,
빨리 호응해줘야 돼.
왜 자꾸 하나, 둘, 셋 하는 거야?
떴다.
힐 한 번, 힐 한 번, 뒤에 힐 한 번.
겐지 호응해. 잠깐만 기다려봐. 아, 존나 어렵네.
이거 파라면 안 될 것 같은데?
파라 반, 파라 반. 파라 커.
나이스.
홍 안돼, 파라 홍 안돼.
할만해? 할만해?
아우, 씨. 되나?
할만한데? 킹만한데?
오케이, 오케이.
와, 씨, 위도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아 메르시 까비. 야 이거 망치 있다 얘. 말했어.
막아, 막아, 막을 수 있어. 위도우 조심, 위도우 조심.
하게.
망치 들어가고. 와 우리 만 잠시만. 되었어.
어? 끝까지.
얘들 망치 빠졌다.
위도 어디야?
또 정면 2층.
얘들 망치 빠졌어.
알려.
위도 커.
나이스 위도우 컷. 파라 케어 파라 1한대 파라 1한대.
하나까지 보지.
나이스!
하나 커.
아나컷. 주방 없어, 주방 없어.
메시 커.
나이스. 위도우 위치 확인.
어. 위도 왼쪽.
이거 누구 주냐? 아 이거 라인 뻥 주겠다 이거. 사람이 없다. 잠시만. 뭐야.
파라 커.
나이스, 나이스. 개지렸다.
던졌는데?
아.
가볼래? 라인아? 가자. 라인아 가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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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 간다.
아니, 아니라니까.
뭐야? 야야 잠시만. 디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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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위도.
위도라는데.
D?
커.
D 위도우. 어, 나이스 컷.
잠시만 힐 밴이야. 야 나 장전 나 장전.
나이스. 나이스 원.
오, 맥크리. 맥크리 있어.
야, 라인 잡아, 저거. 못 잡나?
힐 밴. 야야 위도. 와 간다.
힐 한 번. 파라 나이스.
야, 잘해, 개 잘했다.
뭘 빼, 파라를. 누가 빼라고 자꾸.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자꾸 또 미친놈 빼라 해.
아, 싸우지마, 아, 싸우지마, 싸우지마, 싸우지마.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누가 파라 빼야 될 것 같은데 이지라던데. 누구?
아니, 왜 싸워?
이게 기본적인 그 정치의 과정.
그니까. 아니 뭐지. 파라 존나 잘 싸우는데 뭐 빼라 하노.
아, 뭔 씹덕스러운 거야 저건. 아.
어떻게 자리하실래요, 라인님? 아니, 라인님, 라인 뭐 자리할까요? 지금 할까 저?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자리가 나와요? 지금 하?
<laughs> 말을 안 하고 <laughs> 소통을 안 하는데 그냥.
오케이.
적의 공격까지
역시 과학이다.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줄게.
야, 저기 디바 있다.
어디 어디?
겐지.
알겠어.
위도 있나 위도.
디바 겐지.
저는 자극 안 했어요.
디바 겐지.
위도.
디바 겐지.
아닌가요? 위도 아닌가? 위에 뭐지 저거?
디바 겐지.
음파박은 보일 것 같은데. 뭐 저거?
디바 겐지. 아나.
안 나가고.
디바 겐지 아나.
위도 없지?
오케이, 기절시켰어.
아무도 안 자고.
위도 없나?
예? 방벽 깰게.
위도 없다. 나
아, 위도 인데?
뭐야?
위도 인데?
뭐야?
위도 있네, 씨.
오, 쉣.
에라이.
뭐해?
아, 괜히 갔네.
드랍핑에 당했어.
아, 저거 온 줄 알았다. 미안. 네.
위도 정면, 위도 정면 2층, 정면 2층. 코너에서 막아야 돼.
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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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잔다. 오, 씨.
미안하다.
들어가면 힐 못 주는데? 들어야 돼.
라이케어, 라이케어, 라이케어.
라인 줘, 라인.
예? 위도 위치 말해볼래?
2층 이걸,
가비.
거점을 잃었습니다.
엑스발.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팀 파라 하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 근데 라인 혼자 있어.
조금만 빼보이소. 조심하라, 조심. 근데 우리 한쪽은 뭐 할 게 없는데? 뭐냐?
봉.
아, 그니까 자탄 좀 아니어가지고 연기할 게 없다.
호응할 게 없는데?
미안하다. 자리할 걸 그랬나?
니가 띄워주면 타이어를 내가 연기할게.
오케이. 어제 나 저 힐러 위주로 뛸 거라서.
그 시가, 아니, 위도
라인 없어, 라인 없어.
야, 겐지! 공공 있다.
뭐야?
일단 기절시켰어, 기절시켰어.
나이스!
컷, 일단 컷, 일단 컷.
빠졌다 그거.
우리 다 죽었는데?
라인 필인데?
빼야돼, 빼. 빼, 빼, 빼.
가볼래? 아니 빼고.
일단 빼고, 일단 빼고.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일단 빼고, 일단 빼고.
나 타이어 있거든. 타이어 깎게.
이렇게 누구야? 이거, 나 이제 나왔는데?
시그마고로 비벼볼게, 시그마고로 비벼볼게.
비어봐. 타이어 연계가 가네. 타이어 연계가.
가자, 이제 우리 라인 나왔어. 가자. 간다.
타이어로 뛰어 많이 뛰어준다.
다 뛰었어.
오케이.
준비 필, 준비 필. 준비 필.
됐다. 오케이. 오케이.
공 하나 잡으러 가자.
왠지 오른쪽.
야, 겐지 숨어있다. 겐지 숨어있다. 겐지 숨어있다. 여기 겐지.
오른쪽 2층.
겐지.
공 하나 컷.
일로 가서 잡아야지.
어딨어?
아, 겐지. 아우.
어딨어?
도망갔다 저거.
잡을만한데?
필인데.
아, 아. 엄마 백도 할라 하는데.
필인데 저거.
밥을.
야, 빼, 빼, 빼. 완전 빼, 완전 빼.
은필이 거기. 왠지 있어.
금 돌았다, 왼쪽에.
확인.
저거 누구?
망치 있다, 망치 있다.
아, 저 망치다. 망치다.
금 돌았어.
확인.
겐지, 겐지 2층.
겐지 겐지, 겐지 필.
와, 막 날라갔다, 나 저거.
힐 한번 힐 한번. 어우.
겐지 필, 겐지 필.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이거 다 죽는다. 겐지는 잘랐는데.
용화 끼고, 용화 끼고. 이번 턴은 용화로.
어우, 씨.
이번 턴 용화로.
야, 많이 막았어, 많이 막았어.
오케이.
아불인데. 어카노.
괜찮 괜찮.
이거 뭐지? 그거 안 되나? 맥 안 되나?
이거 반벽싸움 왜 개발리지?
둔피 더, 둔피 더. 더, 오케이.
나이스.
어? 저기 갔다.
방벽 깰게, 방벽 깰게.
겐지 또 뽕검 잰다, 가.
아, 뭔가 같겠다. 타이어로. 타이어로 그거 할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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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한다, 겐지 한다, 겐지 한다, 겐지 한다.
간다.
오른쪽에.
하나.
나이스.
됐어. 가자.
압박해, 압박해.
아빠 가지.
야, 살아났어. 조합 바꿔, 조합 바꿔, 빨리.
가게. 파라하게.
조합 바꿔요.
뽕검 온다, 이거.
엠자 뺀.
야, 저 수류탄 빠졌다.
확인하게. 파란데.
저기 매트리스 없다. 하나.
슈퍼 없다. 캔디 더. 캔디 더. 캔디 더. 더.
라인 찬다, 라인 찬다.
나이스.
라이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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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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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둘. 아, 까비. 라인 컷.
하나 최대한 견제 좀.
나이스.
팔아봐, 팔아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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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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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너무 나왔어. 딱 하고,
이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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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컷, 컷, 컷.
빼, 빼, 빼.
라인 망치도 있고, 뽕검도 있다. 외국 많아.
돼지 피반. 아, 파라 계속 이쪽 보네.
아, 엑스발. 빼야겠다.
겐지한데.
오케이, 괜찮대.
이거
파라 나본다. 방벽 싸움, 방벽 싸움.
가자. 들어와 보자.
영검 만들었다, 영검 만들었다, 나이스.
나이스. 파라 어디야?
파란 보여. 파란데 파라 두대 파라 커 파라 커. 파라필 파라필 파라필. 나 장전이야 그냥.
파라 컷.
나이스. 야, 정글에 잘한다. 파라를 막네.
디바 보지, 디바 보지. 딸핀데.
오우야.
빼자 빼자 빼자.
정글에 괜찮아 거기?
맥크리 났다. 오케이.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못 봤다. 지금 더.
겐지 빼고 맥크리 나온 거야, 저거. 망치 있다, 라인.
야, 상대 성광 빠졌어. 성광 없어, 성광 없어. 상대 불사장치 빠졌어.
확인.
못 잡고요.
망치 있다, 망치 있다.
뭐야 이거. 아, 헤드 맞다. 소리.
야, 디바 2층, 디바 2층.
오빠. 누가 죽인다. 죽이 먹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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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죽겠다.
야, 파라 궁 있어, 파라 궁 있어.
아,
파라 견제할게.
막긴 막았는데 방벽이 쓰레기다.
멜시 먼저, 멜시 먼저.
아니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라인이 빼 빼 빼 빼. 그 들어와봐. 힐 바꾸다가 힐 바꾸다가 힐.
파라 컷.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반, 맥크리 반.
맥크리 살짝 뒤 포지션.
맥크리 1피.
맥크리 살짝 뒤에, 살짝 뒤에.
플랭킹 할게 그냥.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상대 라인 궁 있어.
망치 조심, 망치 조심, 망치 조심.
있어 말했어.
맥크리 컷.
나 간다.
나이스.
아니네. 야 이거 망치 조심. 다 가져야겠다. 야 누가 하나 살린다 저거.
맥크리 케어 가자, 맥크리 케어 가자, 맥크리 케어 가자.
맥크리 살아.
안 보여 안 보여.
디바반, 디바반.
맥 어디 있는데, 맥 어디.
망치 쓴다, 망치 쓴다. 막았어. 난 막았어.
잘 숨어.
누구야, 누구야? 에바.
불사필, 불사필. 컷, 컷, 컷. 불사 컷.
힐 밴이야 잡아. 아 힐 밴 아니다. 까비 미안. 빼봐 빼봐. 천천히.
파라 위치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어우 씨, 파라. 파라 보고 있어.
그 라인이 뒤에 뭐 있다. 뭐고 중지 쪽에 뭐 있다. 맥 맥 맥 맥 맥컷 맥컷
아, 맥 오른쪽에, 맥 오른쪽.
파라 확인.
메카, 메카.
맥컷 맥컷.
잘라, 잘라.
아, 이거 씨발, 씨발.
야 저 살린다. 이러면 안 되는데.
야, 디바 2층. 디바 2층 메르시 붙었다.
힐 한번, 힐 한번. 맥크리 한번, 맥크리 한번, 맥크리.
우리 앞라인 터치인데?
맥 오른쪽, 맥 오른쪽, 맥디, 맥, 맥디, 맥디, 맥디. 맥 오른쪽, 맥 오른쪽.
야, 파라 완피, 파라 완피.
맥 오른쪽, 맥 오른쪽. 끝에 방에. 오른쪽, 오른쪽.
재워놨어 일단 또. 나 죽는데 근데?
맥 오른쪽, 맥 오른쪽.
야, 와 파라가 날
겁나 안 죽어. 추가 시간, 추가 시간. 나이스, 만들었다.
아!
아, 잘라. 아, 체력 때문에 못 비볐다. 아, 근데 우리 추가 시간이야. 괜찮아.
아, 개 아깝다, 이거.
아, 이거 맥만 죽였어도.
내가 오른쪽 봤는데.
아니, 맥주에서 저거 살리러 가서 어떡하나.
백넷이어가지고 내가, 아.
그니까 이거 메르시가 잘한다 저기.
아니 맥 그거 아까 메르시 없이 그냥 혼자 돌아다녔어.
아니 이거 아나 옆에 있었으면 파라 잡고 막았을 것 같은데.
아, 빡세구만.
호빵님 시그마 괜찮아요? 자리하는 게 낫나? 어떻게 할까요?
아니 우리 추가 시간이야. 우리 유리한 입장.
내 라인 할까 그럼? 어떻게? 어떻게? 말을 해요.
하자, 모이라 하자, 모이라 하자 이거.
오케이 오케이.
뭐이라?
모이라고 파라는 어그로 끌용하고 팀싸움으로 밀면 될 것 같은데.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
위도우가 문제야 근데.
파라 일 안 하가죠.
위도우가 문제야 위도우가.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맥크리니 이거 안 되면 위도하세요.
아 이거 죄송한가?
기다리게 제치.
이겨되니까.
위도 안 되나.
내가 자탄한테 되는데 자탄 보고 나 이렇게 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파라 일 안 하가주라.
앞에 디바 잔다, 디바 잔다, 디바 잔다, 제발.
나이스.
라인
야 뭐야.
디바 라인 디바 벽 빠졌고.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글로 가면 안 돼. 아
Nice nice nice.
디바 뻥 디바 뻥.
안조 들어갈게. 압박한다.
하나, 둘. 하나, 아, 맥크리카, 맥크리카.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나이스 맥커 맥커. 앞라인 싸움 도와주지.
라인 잡아.
Nice
라인 아, 나이스 맞돌진.
이거 뒤에 뭐 있다, 뒤에 뭐 있다.
뒤에 보이라 뒤에 보이라 뒤에 보이라 뒤에 보이라.
레킹볼 뒤에.
개솔자냐?
나이스 나이스 보여.
끝.
포착 세상이다.
nice nice.
고. 아, 개빡세다, 진짜.
좋았다.
우리가 다 했다, 씨. 존나 힘들다. <laughs> 내 저럴 줄 알았다, 씨. 역시 과학이라니까.
내 의지에 굴복하라.
오, 뭐야, 이거. 잘하네.